안녕하세요. 고기잡이 문제의 풀이를 하게 된 KAIST 김세린입니다. 올라가는 최대 위치를 정하면 올라가면서 고기를 잡고 내려가면서 고기를 팔면 됩니다. 지금까지 있던 물고기를 팔 수 있는 지점들만 사용하여 최대 얼마에 고기를 팔 수 있는지를 빠르게 계산해 줄 수 있을까요? 우선 무게당 가격이 높은 지점부터 우선적으로 판다는 것은 자명합니다. 근데 우리는 이것을 빠르게 계산하고 싶습니다. Segment tree를 사용하면 됩니다. Segment tree의 i번째 leaf node에서는 가격 i로 팔 수 있는 무게를 관리합니다. 네, 무게 범위가 매우 크지만 좌표 압축을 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Segment tree의 각 노드에서는 노드가 관리하는 구간 내에서 팔 수 있는 무게와 팔 수 있는 가격의 총합을 관리해줍니다. Segment tree 내부의 이분 탐색을 통해서 원하는 답을 order of log m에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전체를 구현해주면 accepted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시간 복잡도는 order of n plus m log m입니다.